마스크를 사러 갑니다. 오늘은 제 생일 연도 수에 맞는 날이어서 마스크 오브제 공적, 공공 마스크인가? 공적 마스크인가? 그거를 지금 사고 간단하게 장을 볼 겸 나왔어요. 마스크가 있기는 한데 대신 저희는 다섯 명이거든요, 가족이. 그래서 공적 마스크로는 부족할 것 같아가지고 온라인으로도 살 수 있을 때, 물론 품절이 대부분이지만 사고 마스크도 공적 마스크 꼬박꼬박 나가는 중입니다. 약국이 열기 전부터 사람들이 줄 서는 것 같아가지고 저도 일어나서 준비해서 좀 이따가 나왔어요. 나와서 줄 서고 마스크 사고 장 보고 했습니다. 근데 마스크 끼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숨이 너무 차. 그래도 요즘 마스크는 필수니까요. 근데 이거 완전 자른 가루가 아닌데?
인스턴트. 커피 샴푸가 꿀이랑 식용유랑 그때 이거 만물상에 나와서 얘기한 거야. 그래서 공유지는 일주일에 몇 번 했는가 하면 얼마에 한 번씩 그거. 여기가 주로 정수리가 뜨거워 항상 많이 빠지는 다 먼 먼저 닦고 그다음에 얘를 헹궈.
근데 우리 얼음은 안 얼렸지. 그냥 우유에다 넣어 먹어야겠다.
지난번에 하고 안 올렸어 너?
안 얼린 것 같아.
여섯 살 맞나? 너무 잘 치네.
완성.
내가 딸기 돌리면 이상하려나? 색깔이?
음, 이상할 것 같아.
근데 밤색이랑 빨강이 또 어울리잖아.
음. 상황
사회적인 경험이 있는 거랑 없는
그러긴 해.
홍화씨가루 뭐 이런 거, 카카오 닙스 뭐 이런 거.
아.
줬어. 내 생각에는 그냥 뭐 상관없어.
있냐고.
아무렇게나 입 어차피 그냥 편하게 여름에 편하게. 지난번 이월 있잖아, 놀러 갔을 때.
이게 꿀이라고?
어.
뭐야 이게? 그거 떠, 떠먹으면 되는 거야?
꿀! 어?
떠먹으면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설명하고 애들 실험하고 애들 나와가지고 결과 적고 그런 걸 다시 분석하고. 뭐 갔어?
호두.
아, 그래?
아무 생각 없이 부어도 됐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니까 조심스러워진 거지.
안 떨어질 건 안 되지?
어.
얘는 뭐 먹는 거긴 하지만 내가 특별히 여기다 해.
하나가 예쁜데?
줘봐.
전주에서도 잘 안 나갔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전주에서도 계속 집에만 있다가 나갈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진짜 오랜만에 나갈 준비한다. 나가려면 마스크를 꼭 챙겨야 돼요. 그래서 요새 외출할 때 마스크는 필수인 거 다들 아시죠? 그래서 저도 마스크를 끼고 밖을 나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가서 사야 될 거를 다 살 수 있으면 좋겠어요. 아, 오, 바람 분다더니 춥구나. 와, 날씨 진짜 좋다 하늘. 여기 스벅에 와서 reusable 컵을 사려고 했는데 여기 없대요. 그래서 <laughs> 와서 케이크만 샀습니다. 티라미수 먹고 싶어가지고 케이크만 사서 이제 다음 거 또 사야 될 게 있어서 이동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마스크 끼고 있어가지고 제 소리가 잘 들어갈지 잘 모르겠어요. 에휴, 다이소도 갔다가 롯데마트도 들려서 저녁 장도 보고 이제 집으로 가는 길이에요. 가는 길에 빵집 들려서 마늘 바게트빵을 살 겁니다. 근데 금방 <laughs> 날이 어두워졌네요. 집에 와서 옷을 갈아입고 저녁을 먹을까 하고요. 마침 떡볶이가 남아있거든요. 떡볶이. 집에 핫바도 있어요. 핫바 맞나? 어묵바? 여튼 핫바인지 어묵바인지 먹다 남은 일이라고 하니까 말이 이상하지만 양이 너무 많아서 남겨놨던 떡볶이거든요. 그래서 떡볶이를 먹으면서 슬기로운 의사생활 그거 이 화를 볼 거예요. 여러분, 슬기로운 의사생활 너무 재밌어요. 이거를 왜 일주일에 한 번씩만 해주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시작합니다. 떡볶이 빨리 데워야겠어요.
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어떠세요?
아, 귀여워. 원래 서울에 있었으면 더 예쁜 포장지가 있었을 텐데 그게 없으니까 그냥 포장해야겠어요. 너무 속상해.
제가 오늘 전주에서 아는 분을 만나요. 드릴 마카롱을 사러 가는데 약속 시간이 열두 시 반인데 마카롱이 열두 시에 연다는 거예요. 마카롱집 오픈을 개시하러 가고 있습니다. 제발 마카롱집이 열었어야 되는데. 왜냐면은 마카롱집에서 약속 장소까지 택시로 한 이십 분 걸리더라고요. 아, 그거 보냉백도 해주세요.
아, 이 오구 상자요?
대체 보냉백 하면 어느 정도까지 돼요?
네. 한 두 시간 정도 가셔서 차갑게 좀 하셔서 드시면 돼요.
아, 왜냐면 계속 야외에 있다가.
네.